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대표님 지금 백불하고 있습니다.
예, 대표님 힘 팍팍 실어 주십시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 아, 예. 아, 방울
호쾌한 느낌. 백브리핑 하고 있대요. 아씨 밑에 있을 걸. 고생 많으십니다, 의원님, 김예찬 의원님. 어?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옆으로 옆으로 좀 옆으로 좀 나오세요. 화면에 자꾸 나오니까.
고맙습니다.
컨트롤 확실하게 잘 잡고 있겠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꼭 읽으셔야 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옆으로 오면 괜찮은데 저기 계시면.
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대표님 인사를 못 드려서
어.
또 뵙겠습니다.
예.
내일 세종시 감사합니다.
갑니다. 내일. 예.
네.
고맙습니다.
대표님 사랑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.